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온라인 예배에 나온 여러분들을 모두 모두 환영해요. 친구들 이제 벌써 오월 마지막 주가 되어서 여름이 다가오고 있는데 너무 덥죠? 그래도 우리 몸을 이쪽 저쪽 흔들면서 신나고 힘차게 찬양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난, 난 성령의 나무 가지마다 주렁주렁 성령의 열매를 맺고 싶어요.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참음 착한 자비 성실 온유 절제 절제 성령의 햇살 받고 싶어요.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참음 착한 자비 성실 온유 절제 절제 예수님의 성품 닮고 싶어요. 난, 난 성령의 나무 가지마다 주렁주렁 성령의 열매를 맺고 싶어요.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참음 착한 자비 성실 온유 절제 절제 성령의 단비 내려주세요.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참음, 착함, 자비, 성실, 온유, 절제, 절제, 예수님의 성품 닮고 싶어요. 난, 난 성령의 나무 가지마다 주렁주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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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성품 닮고 싶어요. 예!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할렐루야.
우리 서로 사랑해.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아이.
그때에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친구들 이제 말씀 듣기 전에 우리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빠, 오늘도 이렇게 예배 불러주신 거 참 감사합니다. 어, 예배를 드릴 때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변화될 수 있는 은혜를 주세요. 어, 아직까지도 코로나 때문에 고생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어, 그 사람들 다 기억해 주시고 하루빨리 이 사태가 나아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친구들, 지금은 말씀 읽는 시간이에요. 우리 이번 주도 선생님 따라서 같이 한번 읽어봐요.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사람들로부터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아
칭찬을 받아 주께서 날마다
주께서 날마다 구원받는
구원받는 사람들을
사람들을 더하게 하셨습니다.
더하게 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말씀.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이제 선생님이 영어로 한번 읽어볼게요. Praising God and having favor with all the people, and the Lord was adding to their number day by day those who were being saved. Acts two forty-seven. Amen.
오늘의 말씀 제목, 성령님과 함께한 처음 교회 사람들.
친구들 샬롬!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지난주에 우리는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 제자들이 성령님이 제자들에게 임하시고 어떻게 처음 교회가 생기게 되었는지 말씀을 들었어요. 그럼 오늘은 처음 교회 사람들은 어떻게 살았는지 처음 교회 사람들을 만나러 가볼까요? 자, 성경 속으로 출발! 제자들은 성령을 받은 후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복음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에 대해 알려주는 거예요. 복음은 기쁜 소식이에요. 제자들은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기쁘게 복음을 전했어요. 여러분, 저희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기쁜 소식이랍니다. 사람들은 제자들이 전해준 이야기를 듣고 놀랐어요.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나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그래요? 예수님을 믿겠어요. 저도요, 저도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리고 함께 모여 지냈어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서로 사랑하며 또 처음 교회 사람들은 서로 물건을 나누며 사용했어요. 여기 저의 옷을 나누어 드릴게요. 아유, 너무 고마워요. 저는 그릇을 나누어 드릴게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서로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오늘 집에서 빵을 만들었어요. 우리 같이 먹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와, 정말 맛있네요. 저는 과일을 나누어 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많은 사람들이 처음 교회 사람들을 칭찬했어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사랑이 많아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욕심을 부리지 않아요. 나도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믿을래요. 그래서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처음 교회 사람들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졌답니다. 친구들, 말씀 잘 들었죠? 처음 교회 사람들은 어떻게 살았나요?
맞아요. 서로 물건을 나누어 주고 또 사용하고 맛있는 음식이 있으면 서로 나누어 먹고 또 함께 모이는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친구들을 서로 사랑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수님 제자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빠, 오늘은 처음 교회 사람들이
하나님 아빠, 오늘은 처음 교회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말씀을 들었어요.
어떻게 살았는지 말씀을 들었어요. 우리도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우리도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서로 사랑하고 함께 모이면 예배하는 것을 기뻐하는
서로 사랑하고 함께 모이면 예배하는 것을 기뻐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친구들, 이 시간 우리 함께 하나님께 헌금 드려요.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지금은 말씀 암송하는 시간이에요. 우리 다 함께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을 암송해 보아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아멘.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아멘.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말씀 암송 구절을 영어로 읽어볼게요. Honor your father and your mother, that your days may be prolonged in the land which the Lord your God gives you. Exodus twenty twelve. Amen.
친구들 공과 시간이에요. 오월 오 주차 공과 입체카드 만들기 엄마 아빠와 함께 만들어 보아요.
자, 우리 초등학교 친구들, 우리 초등학생 친구들을 위해서도 이번 주에 나눔 질문이 준비되어 있어요. 이번 주엔 처음 교회 사람들의 모습 중에서 내가 실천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라는 질문을 가지고 우리 가족들과 함께 나눠보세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